사실은 재계랑 경제계에서 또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저한테 또 항의를 하셨어요. 전달을 하려고 하면서 썼다 지웠다 썼다 지웠다 하면서
최고위원이 무슨 저 대통령한테 뭐 텔레그램으로 어쩌고 저쩌고 얘기했는데
사실은 안 보냈어요.
아.
결과적으로 논개가 됐습니다.
아, 논개.
<laughs>
아, 못 맞춰서.
진짜 좋은 일 하셨어요.
네, 못 맞춰서 저도 같이 죽었습니다.
맞아요. 아.
제 개인적인 뭐 저는 개인적인 감정은 없어요. 제가 무슨 개인적인 감정이 있겠어요. 근데 사실은 이제 우리가 이번 대선이 무슨 대선이었어요.
아.
내란을 극복하고 앞으로 가자 이런 거였는데 윤석열 정권의 그 폐악질.
네, 가장 중요한 대선이었어요.
근데 윤석열 정권 앞에 또 생각나는 게 별의 순간이잖아요.
네,
네, 그래서 저는 어쨌든 이 정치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책임 의식이 있어야 된다 이런 생각하거든요.
네.
근데 어떻든 우리가 그래서 새로운 정권을 세웠는데 우리 지지자들 보는 눈도 있고 국민들 보는 눈도 있고 또 거기다가 이제 그래서 막 엄청난 항의를 제가 받았어요. 또 제가 최고위원이다 보니까 아, 의원님 이거 좀 얘기 좀 해주세요. 막 그런 얘기 받고 또 그다음에 또 한편으로는 사실은 재계랑 경제계에서 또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저한테 또 항의를 하셨어요.
아.
네, 그분들이 되게 또 반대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나름대로 그 이제 전달하려고 한 거죠. 전달.
전달.
네, 근데 전달을 하려고 하면서 썼다 지웠다 썼다 지웠다 하면서 고민을 너무 오래 한 거예요. 고심을. 그러다 보니까 사실은 안 보냈어요.
아, 보내지 않으셨어요.
예, 예. 근데 이제 썼다 지웠다 썼다 지웠다 하는 그 중에 그걸 누가 이렇게 또 저 일부러 그것을 보여준 것은 아니고요.
사진을 찍었네.
아.
사실은 뭐 그게 또 어쨌든 만약에 간다라고 생각하면 만약에 간다라고 생각하면 또 부적절할 수도 있기 때문에 네네.
네. 아. 아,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가려고 했는데 어쨌든 그분이 또 사실은 아무도 모르고 있었는데 그분이 언론 플레이 해가지고 다 알게 됐고 그래가지고 막 여기저기 특히 김현정의 뉴스쇼
아. 난리를 쳤어요. 아, 맞아.
왜 그렇게 소란스럽게 말들을 하는지는 내 이해가 잘 가지 않는데 대통령실에서 특사회의가 나와서 좋다고 내가 응답을 했는데 그 다음에는 내가 더 이상 들어본 적이 없어요.
예. 예.
최고위원이 무슨 저 대통령한테 뭐 텔레그램으로 어쩌고 저쩌고 얘기했는데 내가 그 최고위원이 어떤 사람인지도 잘 알아요. 그 사람이 또 왜 그런 짓을 했는지도 내가 알아요. 그런데 내가 그거 뭐 대꾸하기가 싫으니까 내가 그냥 그대로 보고 있는 건데 특사라고 하는 그 자리가 뭐 대단한 것도 아니에요.
내가 무슨 원하는 것도 아니고 그쪽에서 요구사항이 있었기 때문에 내가 받아들인 것뿐인데 그거에 대해서 이러쿵저러쿵 말이 많다는 것 자체에 대해서 나는 이해가 되질 않아요.
예.
그래서 내가 거기에 뭐 특별하게 반응할 것도 없고 어느 시기에 가달라고 그러면 내가 가는 거고 그렇지 않으면 안 가면 그만인데 그걸 가지고 뭐 대단한 거라고 이러고 저러고 얘기를 하고 무슨 뭐 대통령한테 무슨 텔레그램으로 문자를 보내고 하는 그런 소행 자체가 내가 보기에는 납득이 가지 않는 거예요.
예.
너무 잘하는 사람이에요.
그냥 팩트를 얘기했을 뿐이에요.
예, 팩트죠.
팩트를. 네. 그래서 하여간 그래서 실명까지 거론하고 막 하니까 이거는 뭐 제가 순장을 할 수밖에 없는.
담백하게.
네.
네.
그래서 나라를 위해서 네, 과감하게 <laughs> 장렬하게.
아니 근데 이거 별의 특검 있잖아요.
희생한 거. 얘가 제일 좋아해요.
아, 저는
아니 그래서
얘가 제일 좋아해.
좋습니다, 솔직히.
다들 있잖아요. 막 이런 거.
좋아요, 저는.
아 너무 잘 됐다. 어?
저는 진짜 잘 된 것 같아요.
아니 그러니까 저한테 전화 와서 너무 잘 됐다 이러면서 막 마음이 놓인다.
그러니까 김종인이 이제 나가리 된 거.
큰일 날 뻔했다 막 하는데
진짜 마음 놓입니다. 네.
네.
지금 사실은 상황은 녹록지 않거든요. 그래서 보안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설사 뭐 결과가 그렇게 좋지 않더라도 사실 이렇게 이런저런 얘기를 막 함부로 하게 되면 대통령이나 우리 국가에 큰 해악이 미쳐질 수
네, 맞습니다. 아, 그건 맞죠.
맞아요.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고민할 게 많이 있었죠.
예, 너무 맞는 말씀이에요. 네.